좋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아침에 영상 녹화에 조금 문제가 있어서 우리 찬송가는 삼백이십이 장 그리고 에스겔 팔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봉독을 했습니다. 제가 말씀을 가지고 함께 같이 <clears throat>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에스겔은 환상 가운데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모습을 환상 가운데 보게 됩니다. 예루살렘의 실체가 어떠한지, 왜 예루살렘이 하나님 앞에 무서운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지를 환상 가운데서 확인하게 됩니다. 바로 그것이 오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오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 예루살렘에 하나님 중심의 거룩하고 그리고 구별된 성소가 있고 또한 모든 우상들이 제거되어져야 되는데 그 반대의 일이 있습니다. 우리 오 절 하반절 말씀 한번 볼까요? 제단 문어귀 북쪽에 그 질투의 우상이 있더라 이야기를 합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예루살렘 성이 온갖 우상으로 뒤덮여 있는 그러한 참혹한 모습을 에스겔이 환상 가운데 보게 됩니다. 오늘 지금 에스겔은 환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왜 예루살렘이 그리고 남유다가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가, 그 이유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사실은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죄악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부터 큰 죄악이 우리의 삶을 뒤덮는 것이 아닙니다. 조금 조금 어떤 의미에서 작은 것에서부터 하나하나 이러한 것들이 서서히 삶을 침범하고 삶을 뒤덮고 삶을 좌지우지하게 되면 어느 순간 돌이켜보면 완전히 죄악에 사로잡힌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작은 것에서부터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 이러한 것들이 참으로 중요하고 필요합니다. 우리가 일상을 살아갈 때 밖에서 지내다가 집에 들어와서 샤워를 하고 때로는 뭐 손을 씻고 이렇게 몸을 깨끗이 하는 이유도 외부에서 우리가 보기에는 다 깨끗한 것 같지만 실제로 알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접촉했던 많은 것들에 우리의 신체적 여러 부분들이 오염되고 또 여러 불순한 것들이 묻어있는 것을 제거하는 그런 작업들이 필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물며 육체도 그러한데 육체보다 더 예민한 우리 영적 상태가 그러한 과정을 거치지 않는다면 조그만 그러한 죄악들이 지속되고 반복되고 누적되어지면 나중에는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해지는 그러한 문제에 빠지게 됩니다. 오늘 지금 에스겔 선지자는 그러한 것을 지금 환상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오늘 지금 하나님께서 이 에스겔을 통해서 보여주신 몇 가지 가운데 우리 십육 절 말씀을 한번 가보십시다. 십육 절 말씀을 가보면 더 통탄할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호와의 성전 <clears throat> 안뜰에 들어가 환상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의 성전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약 스물다섯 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돼야 될 성전 성소가 또 거기에서 구별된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동쪽 태양을 향해서 예배하게 됩니다. 실상 문의는 하나님을 위한 성소이지만 그곳이 바로 우상 숭배의 온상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가장 범하지 말아야 될 십계명의 가장 첫 계명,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그것을 대놓고 <clears throat> 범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오늘 이러한 환상들을 보여주시고 난 다음 에스겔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인자야, 네가 보았느냐? 유다 족속이 여기에서 행한 가증한 일을 적다 하겠느냐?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에스겔 한 사람만을 설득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또 거기에 가담했던 사람들을, 그리고 핵심에 있던 사람들을 깨우치기 위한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오늘 일어날 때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당한 일은 그들이 스스로 하나님 앞에 우상숭배를 한 결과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앞에서 정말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 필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길을 걸어가려고 할 때마다 우리 원수 마귀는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의지를 계속해서 공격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 하나님 앞에서 한 마음으로 나가려고 할 때마다 우리 마음을 흐트러뜨립니다. 우리에게 이 정도는 괜찮다.
이 정도는 하나님께서 허용하신다. 이렇게 하나하나 양보하기 시작하면 어느 순간 타협할 수 없는 지점까지도 타협하게 되는 그런 큰 실수를 저지르게 됩니다. 오늘 에스겔이 보였던 이 환상을 통해 우리는 우리 내면을 하나님 앞에서 점검해 볼 수 있는 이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내면의 성소, 하나님을 섬겨야 될 우리 마음의 중심이 정말 주님을 온전히 섬기고 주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거룩한 성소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삶의 모습, 우리 내면의 중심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이 아침 시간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증한 우상이 하나님을 은혜를 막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고 또한 그 가운데서 실질적인 어떤 것을 취하려고 했을 때 하나님의 강력한 은혜조차도 그것을 도저히 돌이키지 못하는 이 안타까운 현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참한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은 자로서 살아가야 될 중요한 마음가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의 내면을 정결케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 우리의 중심이 주님께 집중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내면의 성소가 주님만을 섬기는 거룩한 곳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만약 그렇게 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신 그 무서운 말씀을 우리가 마지막으로 한번 살펴보십시다. 우리 십팔 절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나도 분노로 갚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도 아니하리니 그들이 큰 소리로 내 귀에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아무리 그들이 하나님 앞에 큰 소리로 어떤 의미에서 온갖 정성으로 드린다고 할지라도 그 안에 우상으로 하나님을 떠난 그 상태에서는 아무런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다르게 돌려서 얘기를 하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새로운 마음으로 결단하게 되면 하나님은 작은 신음, 작은 몸짓에도 응답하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모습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점검하고 믿음 앞에서 새롭게 결단하는 귀한 이 아침 시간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지 말아야 될 우상숭배가 만연하였던 그 이후로 결국 그들이 하나님의 무슨 심판을 받았던 것을 묵상합니다. 가장 거룩한 곳이어야 할 그 예루살렘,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성소여야 할 그 성소가 오히려 우상을 섬기는 장소가 되었고, 하나님을 섬겨야 될 자들이 이방 신을 섬기는 그 타락한 모습을 바라보며 오늘 우리의 내면의 성소를 다시 한번 점검합니다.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안에 정말 주님의 좌정하심으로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셔서 주 앞에서 새로운 믿음의 길을 걸어가 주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우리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